할렐루야. 2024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좋은 꿈들 꾸셨습니까? 뉴스에 봤더니 연초에 로또 맞은 사람이 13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로또는 안 맞으셨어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더하시는 은혜와 축복과 역사가 있어 오늘 생명으로 구원으로 부르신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라스베가스에서는 소비자 가전쇼를 엽니다. 올해의 주제는 인공지능이고요. 키워드는 링크라는 연결입니다. 기술과 인간을 연결해서 이를 촉진한다는 의미로 이걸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급속한 과학 발전만큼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결혼과 출산이 급감하고 올해 한 해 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또 도전이 있을 텐데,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 나라의 민족 위에 다음 세대 젊은이들에게 큰 꿈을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취업의 역사도 나타나고 결혼의 축복도 있고 출산의 은혜도 있고 더 큰 하나님의 역사와 성장이 우리 금암제일교회를 위시해서 나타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절기로 보면 이 새해 첫 주이긴 하지만 어제부터 주현절이 시작됐습니다. 주현절의 기원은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에 나오는 동방박사 이야기에 있습니다. 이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나가서 그리스도의 왕적 권위로 드린 황금과 그리스도의 신성을 상징하는 유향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상징하는 몰약을 드린 데 의미를 둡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일파인 동방정교의 영향력이 강한 그리스, 러시아, 우크라이나, 벨라루시, 몰도바, 세르비아, 루마니아, 불가리아, 그루지아, 마케도니아, 사이프러스 같은 나라에서는 지금 이 주현절에 성탄절을 겸하여 지킵니다.
어쨌든 이 주현절 첫 주를 맞이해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들로서 자신을 밝혀주신 데 의의를 두면서 저는 오늘 마가복음 1장 4절에서 11절 말씀을 중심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려 합니다. 이제 마가복음 1장 4절 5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세례 요한은 광야로 나가 하나님 떠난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러자 수많은 사람들이 요단강으로 나와 세례를 받게 됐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면 광야에서 복음을 외쳐도 회개하는 이들이 몰려 나옵니다. 더욱이 이 회개는 하나님께로 나가는 첫 관문이고 불신앙, 불순종으로 살아왔던 지난날을 회개하고 거역과 아집으로 일관했던 윤리적 도덕적인 그런 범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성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러했습니다. 자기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며 유다와 예루살렘으로부터 요단강까지 나와서 세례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예수님도 계셨던 겁니다. 우리가 앞뒤를 따져보면 예수님은 죄를 알지도 못하고 죄를 지으신 적이 없습니다. 굳이 세례를 받아야 된다면 죄 없으신 예수님이 나오실 게 아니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나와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의 세례는 죄 씻김을 받기 위해서 나오신 회개의 세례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세례를 받게 되셨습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는 삼위일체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러 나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임재하셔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음성을 들려주시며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실 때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이루시고 완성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적으로 확증해 주는 것이 이 예수님의 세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가복음 1장 9절 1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예수님께서 사셨던 동네는 갈릴리 나사렛입니다. 요단강 부근이 아니죠. 나사렛에서 이 요단강까지 거리는 적어도 120km는 됩니다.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광야를 거쳐 멀고 먼 길을 통해 이 요단강 세례터로 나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 사역의 첫걸음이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증거를 나타내시기 위해서 은밀하게 아무도 모르게 나만이 은신처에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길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누구든지 다 잘 알고 있는 공적인 장소, 바로 세례 요한의 세례터로 나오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은밀히 조용히 골고다 언덕에서 돌아가신 게 아니지요. 온 예루살렘이 난리가 납니다. 로마 군병들이 지켜보고 당시에 빌라도 총독도 관여하고 가야바 같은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귀족들을 그리고 유대교 지도자들, 예수님의 12 제자까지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하늘도 땅도 다 아는 가운데 수난받으시고 십자가 위에서 공개적으로 죽음을 맞이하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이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운 이 교회를 통해서 공교회, 우리 교회를 공교회, 공적인 공공의 교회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에도 지금 공교회를 믿사오며라고 합니다. 신앙이 은밀히 내 개인적으로 살짝쿵 이렇게 고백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사사로운 관계로 모여고 개인적인 공간에서 은밀한 기도처에서 성경 공부하고 수련하는 것이 교회의 전통이 아닙니다. 그건 수도원에서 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운 교회는 세상을 위한 공적 기관이고 공공의 사명으로 하나된 몸을 이루어서 세상의 등대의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교회의 사명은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이방 나라를 넘어 땅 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또 12 제자들도 자기의 생애 동안 어떻게든지 이 교회를 세우려 합니다. 그리고 그 결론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에베소서 5장 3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마태복음 16장 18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전략이 구원 계획입니다. 마치 야곱이 베델에서 봤던 사닥다리와 같이 이 교회는 이 땅에서 저 천국을 이어주는 복음의 사닥다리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교회를 구심점으로 호흡을 해야 됩니다. 교회를 통해 비전을 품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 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9장 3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오늘 신년주일을 맞이하고 또 임원으로 임명받게 되는 여러분, 예수님의 행하심처럼 여러분도 세상에서 신앙인으로서 공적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으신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면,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베푸심을 나타내기 위하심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장 7절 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우리에게 거룩한 성령을 부어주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죄사함을 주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란 우리의 연륜이나 경험을 넘어서는 것이고 오랫동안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보고 들은 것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먼저 내 안에 성령의 내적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거룩한 확신과 믿음을 주셔야 되고 죽어도 사는 부활 신앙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택함 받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의 영광 위에 살고 오직 주님 기뻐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함께 이루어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근데 요즘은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20, 30, 40 세대가 교회를 멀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스마트폰을 달고 삽니다. 잠자는 시간보다 인터넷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오프라인보다 온라인에서 더 많은 대화를 합니다. 2019년도 통계를 봐도 우리나라 청소년들은 인터넷을 하루에 평균 4시간 30분 사용합니다. 어려운 일, 힘든 일, 모르는 일을 생기면 네이버에게 물어보고 유튜브에서 배웁니다. 또 자기 생각과 일상을 SNS에 올리기도 하고 인터넷에 있는 걸 그대로 따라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이 키우고 유튜브가 키우고 네이버 인스타그램이 키웁니다. 더욱이 한국갤럽 조사에 보면은 30대가 75%, 40대가 66.8%가 무종교입니다. 절반 이상이 종교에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 신뢰도나 목회자에 대한 신뢰도는 10%대입니다. 그러니 이 3040 세대의 20, 30%는 미래 희망이 없다고 하는 그런 조사 결과가 나와요. 하나님도 안 믿지, 교회도 안 다니지. 그러니 예? 미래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러면 교회도 잘 안 나오고 이렇게 미래를 부정적으로 보냐? 경제적인 이유예요. 취업도, 직장도, 결혼도, 출산도, 육아도 다 돈과 연결지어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돈 안 되는 교회는 나오기 어렵다는 거예요. 만약에 주일마다 나오면 한 사람 앞에 1억 원씩 주면 그냥 이 교회가 미어 터질 겨. 교회 이거 새로 지어야 될 겨 아마. 근데 김승호 씨가 쓴 돈의 속성이라는 책에 보면 열심히 산다고 돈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번다고 부자도 되지 못한다. 부자가 된다고 행복해지지도 않고 부는 삶의 목적이 아니라 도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수입이 얼마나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씀씀이를 잘 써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작은 돈을 함부로 하지 말고 특히 자동이체로 나가는 걸 잘 관리해야 부요한 삶을 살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벌기는 많이 버는데 쓰기는 그냥 무진장 써대는 겨. 끝이 없는 거지, 벌어도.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살아가는 삶에 성경적으로 말하자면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때 우리의 인생과 삶과 미래는 더 하나님 앞에 희망이 있고 축복이 있고 평안이 있고 안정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직분자일수록 여러분 스스로를 더 낮추시고 더 어려울수록 이 한 해 동안 기도로 승리하시고 예수님 중심으로 긍정하며 사셔서 하나님 은혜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공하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자면 오늘 이 성경에 입각해서 보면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오늘 마가복음 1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장 9절 10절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누가복음 21장 중반절과 22장 상반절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성령 충만의 통로는 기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분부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할 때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입니다. 거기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그리고 여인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의 아우들과 더불어 오로지 마음을 합하여 기도에 힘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2절부터 13절에 보면 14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성령 충만의 비결은 기도에 힘써야 된다. 주님의 말씀 붙잡고 약속 붙잡고 기도에 힘쓸 때 몇 날이 못 되어 이 120명의 성도들에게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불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 성령의 역사가 각자의 머리 위에 임하게 되고 성령 충만받아 방언을 말하며 거듭나는 능력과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 금암제일교회가 2024년 동안 힘있고 능력 있는 크리스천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려면 기도에 힘써야 됩니다. 기도에 힘쓰고 기도보다 앞서가지 말고 기도 말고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바라보면서 나가시게 될 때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셔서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하나님의 그 큰 조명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그 큰 은혜를 이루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경배하세 찬송가 불러보겠습니다. 12장이에요. 다 함께 주를 경배하세. 주 같은 이가 어디에 있을까? 주 앞에 찬양을 드리니 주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 기뻐하실 노래 불러서 그 이름 찬양하리.
하소서. 다시 한번 1절 부르겠습니다. 다 함께 주를 경배하세. 주 같은 이가 어디에 있을까? 주 앞에 찬양을 드리니 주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 기뻐하실 노래 불러서 그 이름 찬양하게 하소서. 다 함께 다 함께 주를 경배하세. 주 같은 이가 어디 있을까? 주 앞에 찬양을 드리니 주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 기뻐하실 노래 불러서 그 이름 찬송하게 하소서. 경제추격연구소에서 주도해서 국내외 대학 교수, 경제연구소 연구원, 중앙정부 공무원들, 그리고 기업 현장의 전문가 34명이 쓴 2024 한국경제대전망이라는 책에 보면 2024년도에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근데 참고할 것은 맨날 이분들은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고 그래요. 맨날. 근데 어쨌든 지금 여러 가지 경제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다 각 나라마다 자국 중심주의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 새끼부터 챙겨야 될 거 아니에요. 내 집부터 챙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나라에서 여러 가지 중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든 이 어려움을 함께 이겨나가 보려고 하는 겁니다. 사진 찍는 사람들, 사진 전문가들을 보면요, 사진 찍을 때 한 번 한 장면을 수십 장, 수백 장을 찍습니다. 그 한 장면에 말이죠. 한 번에 딱 한 컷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장면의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여러 장, 몇백 장을 찍어요. 그래서 사진 기사님 별명이 뭐예요? 찍사요. 찍사. 얼마나 찍는지 많이 찍어야, 여러 장 찍어야 거기에 포인트가 하나 나올까 말 거예요.
우리의 신앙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삶을 살려면 영적 초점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사건을 보면 주님은 공적 사명을 감당하려고 그래요. 은밀히 세례 받으신 게 아니라 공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세례 베푸는 세례터로 나오시고 주님의 그 음성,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성령의 음성을 모든 사람들이 듣고 그 은혜로 이제 사역을 시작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사기에 보면 사람도 따지고 보면 유통기간이 있어요. 에훗은 80년짜리, 드보라는 20년짜리, 기드온은 40년짜리, 입다는 6년짜리, 입산은 7년짜리, 압돈은 8년짜리, 삼손은 20년짜리. 아무리 힘이 세도 그 사람이 쓰임 받는 기간이 있어요. 골든타임이 있단 말이에요. 아무 때나 쓰고 아무 때나 평생 그렇게 하나님 일하는 게 아니더란 말이에요. 우리도 한정된 시간이 있어요. 우리 인생을 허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적 절제력을 가지고 온전히 주님 앞에 우리 사명 감당하고 쓰임 받으려면 예수님께 초점 맞춰야 됩니다. 주님이 낮아진 것처럼 우리 자신을 낮추고 온전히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을 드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이 한 해가 될 때 새로운 시간, 새로운 학기, 새로운 계획, 새로운 여러분의 미래에 이 첫 단추를 잘 채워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되는 이 한 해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금암제일교회 모든 여러분들은 이 한 해에 하나님 주신 그 은혜로 만 가지의 열매를 맺고 그 은혜를 함께 나누는 주님의 축복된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